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영화 소풍 이제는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많은 팬들이 공감하는 부분이 왜 모래알갱이가 마지막에 한 번만 들어갔는지 였을 텐데요. 이와 관련해 궁금증을 풀어줄 수 있는 비하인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실제로 소풍의 영화 감독님인 김용균 감독님이 직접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며 팬들이 아쉬워하는 부분에 공감을 하며 이해를 구했는데요. 옆에 있는 김영옥님도 이와 관련해서 설명을 덧붙여주며 임영님에게 감사의 말을 거듭 전해주었네요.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영화 소풍에서 임영님의 모래알갱이를 마지막에 한 번만 넣은 진짜 이유 관련 소식 전해드리고, 그 밖에 봄의 시작 경칩을 맞아 여러 SNS에서 전해진 상큼한 임영님 관련 화보 소식과 그 밖에 임영님 콘서트 스페이스 관련 소식 등 다양한 임영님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경칩 관련 소식입니다. 어제 3월 5일이 경칩이었는데요. 만물이 겨울잠에서 깨어나는 절기로 봄이 성큼 다가왔음을 전해주었죠. 우리 영시대 팬분들도 봄을 맞아서 생동감 있는 팬덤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실제로 인스타그램을 포함해 여러 SNS에서는 봄과 관련된 임영님 화보를 전하며 행복해하는 게시글들이 여러 개 올라왔습니다. 실제로 임영님이 과거 신학기 학교를 찾아서 축구를 하는 모습의 사진이 올라오며 새로운 학기의 시작을 알려주었고, 임영님이 모내기 하는 모습의 사진도 올라와 봄을 맞이해 새로운 농사를 시작하는 모습도 전해졌네요. 또한 임영님이 연두색 조끼를 입고 발우공양을 하는 모습의 사진과 사슴처럼 눈을 가늘게 뜨며 환한 미소를 짓는 모습의 사진도 함께 올라왔습니다. 특히 파스텔 톤의 임영님의 다양한 사진도 함께 올라왔는데요. 특히 이번 새로운 광고 비하인드 영상 속에 임영님이 원색의 알록달록한 의상을 입으며 싱그러운 느낌을 주는 모습도 함께 전해졌습니다. 또한 하늘색 수트를 입고 임영님이 사랑의 콜센터 무대에서 노래 부르는 모습과 두 손을 들고 핑크빛 니트를 입은 모습도 함께 올려주었는데요. 특히 봄을 맞아 꽃과 관련된 사진도 여러 개였습니다. 임영님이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여러 광고 촬영 비하인드 영상 속에서 꽃다발을 들고 있는 모습이 봄을 물씬 느끼게 해주었네요. 또한 임영님이 핑크색 수트를 입고 사탕을 물고 있는 사진도 함께 올라왔으며, 렉스턴 광고를 촬영하며 봄 햇살에 환하게 빛나는 임영님의 모습, 그리고 손에 꽃다발을 들고 사랑 고백을 하는 듯한 모습의 사진은 물론 발렌타인데이 고백 특집을 위해 촬영된 모습의 사진 등 다양한 사진들이 봄 사진으로 언급되며 팬들의 다양한 관심을 끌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 뉴스는 소풍 관련 소식입니다. 3월 5일 어제 오후 2시 롯데시네마 건대 입구에서 영화 소풍의 30만 관객 돌파 기념 금순이 서울나들이 GV with 김용옥 배우 행사가 열렸는데요. 이날 김용옥님과 김용균 감독님이 관객들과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며 임영님에 대한 찐사랑을 전해주었는데, 특히 임영님의 모래알갱이 선곡에 대한 자세한 비하인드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이날 김영웅님은 TV와는 다르게 영화는 극장에서 관객들의 반응을 직접 볼 수 있어서 더욱더 감동을 느꼈다며 유난히 팬들 한 분 한 분이 너무나 소중하다는 것을 느꼈다고 인사를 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소풍이 하와이 국제영화제에 초청을 받았다며 모두 팬들 덕분이라는 감사의 인사를 거듭 전했네요. 그러면서 김영웅님 자신이 영화를 본 소감을 전하며 절대로 극중의 주인공 같은 저런 소풍은 가시지 말라면서 당부를 해주었고, 특히 이 영화가 교훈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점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유난히 자식들에게 매여서 18세가 되면 각자 독립하는 다른 나라와는 다르게 옆에 끼고 살면서 캥거루족처럼 늦도록 자식 뒷바라지 하는 것보다는 나 자신도 챙기면서 너무 과한 희생을 하지 않으면 좋겠다는 소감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부모는 너무 자식을 위해서 올인하지 말고 자식들도 부모님을 배려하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다는 의견을 전했네요. 한편 이날 김영웅님과 관객들 간의 질문의 시간도 가졌는데 영화 속 친구가 중요하다며 나를 알아주는 친구 하나가 있으면 행복할 것 같다면서 영화가 해피엔딩으로 가는 결말도 좋았을 것 같다는 개인적인 의견도 전했습니다. 한편 이날 임영웅님에 대한 질문이 있었는데요. 소풍에 대해서 관심도 있었지만 임영웅님의 노래가 삽입되었다고 해서 무조건 봐야겠다고 생각을 했다며 감독님이 모래알갱이를 선택하셨을 때 노래를 잘해서 했겠지만 또 다른 이유가 있었는지 궁금하다고 질문을 전했는데요. 감독님은 나는 바람에도 흩어질 나는 가벼운 모래알갱이, 그 가사가 우리 영화의 주제와 맞닿아 있는 가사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가사적으로 와닿았는데 노래를 듣다 보니 멜로디도 너무나 위로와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멜로디였다며 특히 결정적으로 임영웅님의 목소리가 너무나 좋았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영화 중간에도 노래를 안 넣은 거에 대해서도 언급해 주었는데 팬들이 너무 아쉬워하는 마음을 너무나 공감한다며 하지만 마지막에 목소리 한 번이 너무나 강렬함을 주었다면서 실제로 두 번도 넣어봤지만 한 번을 선택한 거에 대해서 정말 정말 죄송한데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전했습니다. 한편 이 말을 들은 김영웅님은 여러분들이 왜 처음부터 깔고 그러지 않았냐고 그러는데 우리도 아쉬웠다면서 하지만 그 사정이 다 있다고 팬들의 이해를 구했고 바람이 불거든 내 곁에 와서 머물러요 라는 노랫말이 참으로 아름다웠다며 영화하고 너무나 매칭이 잘 된 것 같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또한 임영웅님이 감독님의 절절한 부탁을 들어주었다는 것이 너무나 고마운 이야기라고 전하면서 임영웅님이 지금 얼마나 대단한 존재인데 우리가 뭘 잘해서 해줬겠냐며 우리 영화를 위해서 해준 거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을 거듭 전했습니다. 한편 영웅시대 분들이 여러 차례 봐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정말 감사하다면서 앞으로 소망이 있다면 100만이 넘으면 좋겠다는 바람도 전해주었네요.
한편 이날 관객들의 요청으로 김영옥님은 임영웅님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불렀는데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한 대목을 전하면서 영화를 보는 관객들이 너무 다 예쁘다는 감사의 말을 전해주었습니다. 한편 콘서트 티켓을 주신 영웅시대 분들에게도 감사를 전했는데요. 이번에 영화를 하면서 어느 영웅시대 분들이 정말 나문희님과 김영옥님 두 분에게 티켓 2장을 보내주셔서 정말 좋은 기회를 얻었다며 이 이야기도 얘기하고 싶었다고 전했는데요. 특히 영시대 아닌 일반 분들도 콘서트에 한번 가보시라며 유난히 따뜻하고 인간적인 콘서트라면서 가수가 따로 있어서 이렇게 막 부르고 나간다는 생각이 들지 않고 내 가족이 나를 생각해서 하는 것 같은 그런 착각을 하게 해주어서 콘서트 몇 시간을 즐기고는 정말 몇 주일을 행복하게 지낼 수 있다는 것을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소풍 영화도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다며 절대로 무겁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내 건강도 챙기면서 행복 추구를 어떤 방법으로 할 것인가, 자식도 위하면서 또 자식은 부모를 생각하면서 그런 방법을 영화에서 찾아가면 좋겠다는 반응을 전했네요. 다음 뉴스는 하나은행 굿즈 관련 공지사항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모델로 활동 중인 하나은행 인스타그램에는 임영웅님 굿즈 관련 공지사항을 전했는데요. 너무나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굿즈에 대해서 팬들에게 자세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언급을 해주었습니다. 실제로 게시글을 보면 굿즈 종류는 포토카드 2종과 포스터라면서 수령 관련 안내 말씀으로는 신규 손님과 기존 손님 모두 다 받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신규 손님의 경우 하나은행의 손님이 되시면 포토카드나 포스터를 받을 수 있는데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받으실 수 있다고 전했네요. 한편 포토카드와 포스터를 받기 위한 은행 상품 종류에는 제한이 없으며 손님께서 원하시는 것으로 선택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굿즈는 영업점별 수량 소진 시까지만 증정이 가능하다고 전했는데요. 정말 많은 팬분들이 임영웅 굿즈를 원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이와 같은 특별 공지사항을 전해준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별빛님들 해당 내용 잘 참고하셔서 임영웅 굿즈 잘 선택해 받으시면 좋겠네요. 다음 뉴스는 임영웅 스페이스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임영웅 유튜브 채널에는 마지막 스페이스에서 만난 호박고구마, 최애를 만난 문희 영옥 듀오, 임영웅의 스페이스 I am Hero Tour 2023 in 고향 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전했는데요. 임영웅님의 재치만점의 진행 솜씨와 팬들의 솔직한 사연들이 큰 화제가 되었죠. 실제로 해당 영상에서 임영웅님은 스페이스에 오신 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한다며 자신을 MC 웅이라고 소개했는데요. 그러면서 2023 전국 투어 콘서트의 마지막이 고향에서 진행된 만큼 임영웅님은 이 멘트를 하는 것도 오늘이 마지막이네요 라고 아쉬워했는데요. 이제 멘트도 안 꼬이고 잘하게 됐다는 멘트와 함께 방송사에 임영웅의 스페이스 하나 꽂아버려 라는 말을 했고 이에 많은 팬들이 뜨거운 함성으로 화답해 주었죠.
하지만 임영웅님은 제가 또 말실수를 했군요 라고 이야기를 전했는데 팬들은 절대 아니라면서 실제로 해당 프로가 만들어지기를 기대하는 반응을 전했습니다. 한편 이날 스페이스에서는 팬들의 다양한 사연이 소개됐는데요. 딸과 결혼을 앞둔 사위가 스몰 웨딩 드레스 코드로 하늘색을 하고 두 분이 영시대 옷을 입고 하는 것이 어떠시냐며 콘서트에서 엄마를 기다리다가 만났던 남자가 사위가 됐다는 이색적인 사연을 소개하며 놀라워했습니다. 또 술을 놓은 사연 편지도 있었는데 임영웅님만큼 사랑한다는 친조카에 대한 사연이었고 백혈병을 앓고 있는 친조카에게 영시대의 백혈병 재단 기부금 일부가 전해졌으며 최근 치료 종결 메달까지 받았다는 따뜻한 소식에 임영웅님도 정말 기뻐하며 행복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웅님은 팬들에게 영시대는 항상 기적을 행하시는 분들 같다면서 정말 대단한 분들이신 것 같고 존경스럽고 너무나 감사하다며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한편 정말 특별한 사연도 전해졌는데요. 나이는 많아도 하는 일이 많아서 집을 오랫동안 비운다면서 함께 집에 돌아갈 날이 다가오자 남편과 전화를 통해 산책하자고 했지만 남편이 넘어져 다치고 결국 먼저 하늘나라로 갔다는 안타까운 사연을 전했는데 우리 팬분들 모두 잘 알고 있는 이 사연은 배우 나문희님의 사연이었죠. 관객들이 나문희님이 오셨다고 전하자 임영웅님은 진짜라며 놀라워했고 곧 스크린을 통해서 나문희님과 절친인 배우 김용님이 함께 콘서트에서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후 임영웅님은 사연까지 보내주시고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하다며 팬들은 이를 응원하는 나문희님과 김용님을 외쳤는데 이어 임영웅님의 하트 사인에 나문희님과 김용님은 사랑스러운 하트를 보여주었습니다. 끝으로 소개한 사연은 30대 남성의 이야기였는데 결국 팬클럽 영시대의 감사함을 전하는 임영웅님이 직접 쓴 사연이었죠. 이를 통해 임영웅님의 찐 팬사랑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정말 재미와 감동을 모두 갖춘 행복한 영상을 다시 볼 수 있어서 기분 좋은 저녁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